페트라니아의 기사 아바타. 오, 오, 괴, 괴물이 있네? <laughs> 어, 나름 멋있지 않나? 근데 되게 멋있게 나온 것 같은데. 어, 우와! 어, 괜찮은데? 어, 괜찮지 않아, 여러분? 아, 진짜 괴물, 괴, 괴물. 아, 근데 멋있지 않나? 나만 멋있는 거야? 우리 슈샤 형님들 좋아하실 것 같은데? 우와! 오, 우와! 야, 멋있는데? 안 멋있어요? 야, 데모닉 리퍼. 어, 이쁜데? 되게 멋있지 않아요, 님들? 염색? 염색이 된다고요? 바로 사야지, 이거는!
최수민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간다! 에반게리온 이런 느낌 아닌가? 멋있지 않아요?
얘네들은 공짜로 푸는 건 개잘 만들면서 돈 받고 파는 건 왜 이렇게 조잡하냐.
염색 잘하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요? 불꽃은 염색이 아닙니다, 일단은. 여기만 염색돼요. 광택 준이가 굉장히 뭔가 좀 괜찮지 않나요? 까만색 광택 어때요?
이거 버서커 앞타 싸서 파란색 하면 카멘 아니냐.
앞준영님.
이 게임 디아블로인가요?
진짜 님들 아재 감성이 아니라 이쁜데? 오, 이분도 되게 뭐, 예. 오, 이것도 나름 분위기 있지 않나?
조사장 아침부터 뭔 해괴한 몰골이냐. 아우 내 눈. 태양초 고추장.
<laughs> 아니야, 저거 아니야. 아니라고. 세 보이지 않아요. 진짜 렙 높은 고수 같지 않아? 보라색도 느낌 있지 않나요, 되게? 아, 이렇게 둘이 해가지고 <laughs> 라인이 되게 잘 빠졌어요, 진짜. 기동전사 이런 느낌 같다. 에반게리온 느낌 아니에요? <laughs> 사람이 불타고 있어. <laughs> 슈샤님들 여기.
입니다. 충모닉 이펙트 버전 같음 보면 볼수록.
오, 오, 이거 괜찮다, 이거. 이거 오리지널, 이거는. 오, 와, 뭐야! 야, 이거 진짜 괜찮다! 님들 이거 어때요?
하여튼 그저 금색 금색.
아, 이쁘지 않아요? 아니, 같이 있으니까 이쁘지 않아? 진짜 이쁜데? 오, 오, 보라 색깔. 이야. 보라색도 괜찮은데? 우와, 대박. 야, 진짜 근데 이거 뭉쳐있으면 진짜 멋있겠다. 그, 야, 스트라이커도, 아니, 뭐, 역시 얘는 무기가 멋있어가지고. 홀리나이트. 이야, 홀리나이트 어때요? 핑크는 되게 고구마 같다, 고구마. 그쵸, 이거? 자색 고구마. <laughs> 와, 스커가 진짜 뒷모습 봐봐. 여기 엔에이치 역해, 그 다음에 이분은 스트라이커. 여기는 이제 실린, 실린인 것 같은데. 아, 졸라 멋있어, 진짜. 미쳤나봐. 오, 여기 <laughs> 보인 거 봐봐. <laughs> 신호등이야, 뭐야. <laughs> 그라데이션인데 점점 갈수록. <laughs> 자, 원래 색깔이 아마 이런 느낌일 거예요. 오, 오, 오.
오, 멋있어. 취향 좀 호불호 좀 탈 것 같은데 나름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는 만족해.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양덕이님, 송아지님, 인트루더유님, 지미왕님, 박성열님, 아뜨님, 민어님, 정실부인 미키님, 김마리님, 인생잘감님, 유채인님, 홍홍홍님, 김땡초님, 커피가루님, 헤임뮤님, 케이병우님, 도대행님, 월환왕자님, 뜨끈한 국밥님, 체리청춘님, 이준호님, 종건님, 빈다나님, 랑시아님 감사드립니다.